네, 진실된 음악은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네, 음악의 힘을 믿는 성결대학교 열정음악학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음악학부 학부장 서혜영 교수입니다. 여러분, 어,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가장 낮은 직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인간의 감성에 기초한 예술가 직업군입니다. 네, 저희 음악학부는 음, 클래식 음악, 몇백 년 역사에도, 비로, 어, 역사에도 불구하고 그 진가를 오히려 더하고 있는 이 클래식 음악을 이십일 세기 우리 시대의 음악으로 어, 창조할 그러할 인재를 기른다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음악학부에서 배우게 될 어, 교과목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기울이게 될 실기 과목입니다. 저희는 매주 일, 한 시간씩 일, 일대일 레슨으로 어, 전국에서 가장 실력 있는 교수님들과 강사님들에 의해서 아주 실질적인 레슨을 받고 있어요. 그렇게 팔 학기를 하고 또 연주 실습을 하고 그럼으로써 사 학년 때 졸업 연주를 통해서 이제 자격을 취득하게 됩니다. 실력이 매주 매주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둘째로, 음악가라면은 바탕이 될 기초 과목들이 있어요. 바로 이론 과목, 예를 들자면은 시창청음, 뭐 음악이론, 화성, 대위, 음악 분석 이런 과목들, 그리고 서양 음악사 과목, 네, 이런 과목 기초가 되겠죠. 세 번째, 어, 여러분들이 전문가로서 진로를 대비하게 될 아주 실용적인 과목이 있어요. 예를 들면 성악에서는 어, 성악 앙상블, 그다음에 오페라, 뮤지컬 실습, 피아노라면은 피아노 앙상블은 물론 피아노 반주, 그리고 유아들을 가르칠 자격증 과목, 또 음악회를 기획하는 것을 실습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성결대 음악학부만으로 장점이 뭐가 있느냐, 그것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다른 학교에 비교할 때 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연주 기회를 여러분들이 가지게 될 거예요. 어, 교내 기획 연주가 많고요. 저희는 그 다음에 십여 년의 역사를 지닌 여름 캠프도 있고요. 특히 몇 년 전부터는 격년으로 미국의 Delta State University와 교류 연주를 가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오고 우리는 가고. 음, 두 번째, 많은 자격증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유아 티칭 자격증을 교과 과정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음, 스마트 에잇이나 혹은 어드벤처 같은 뿐만 아니라 음, 조명, 음향 자격증, 특강, 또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 예술기획 활동, 동아리, 음향 기술 동아리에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진로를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 학교 음악학부가 정말 내놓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캡스톤 디자인이라는 교과목이에요. 이 과목은 학생들이 팀을 이뤄서 어, 창의적으로 공연이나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그런 교과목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사회 진출해서 어, 활동할 수 있는 창의력, 기획력, 협업 이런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정말 전국에서 찾아볼 수 없는 우리 학교 음악학부만의 어, 자랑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듯이 저희 음악학부에는 내노라 하는 전국 최고의 교수진들로 여러분들과 일 대일 실습을 통해서 음, 매주 매주 실력이 쑥쑥 늘어가는 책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졸업 후 어떤 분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느냐면요. 세 가지. 첫째, 교육자로서, 즉 프리랜서 교육자 혹은 유아교육기관, 중고등학교 음악교사, 물론 이것은 교육대학원에 진학을 해야 한 후에 가능하고요. 또 예고 강사, 대학원 진학한 후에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연주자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합창단, 뮤지컬 단원, 또 앙상블을 구성해서 독창자나 독주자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획 분야를 여러분들이 기-, 배워서 기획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기획사라든지 문화재단, 또 지자체 단체, 문화센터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자질을 우리가 기르고 있습니다. 물론 음악가는요, 이 세 가지, 즉 교육자, 연주자, 기획자의 활동을 다 아우르는 그런 전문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사 년 동안 음악학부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실습을 하면서 이런, 어, 전인적인 전문가, 음악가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배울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